반갑다 미래야. 네 아바이 아폴로다. 이 아바이는 평소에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해. 사랑, 진로, 죽음, 행복 등 인간의 삶의 본질적인 것부터 지나가는 사람들 옷차림, 자세, 오늘 저녁은 뭐 먹지 하는 사소한 것까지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지. 아, 날씨 좋다. 하늘도 맑고 비행기도 날아가네. 저 차 디자인 쌈뽕하네. 엔진 배김 장난 아니네. 죽이네. 까치 새끼 귀엽네. 이 사람 옷차림 개안네. 신발 예쁜데? 어디 거지? 내 미래의 모습. 나는 이런 사람 만나야지. 이런 상황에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나는 이렇게 해야지. 행복이란 궁극기가 아니라 패시브 스킬 같이 수시로 느껴야 되는 거. 인간은 어두운 죽음이 있기에 빛나는 삶이 있다. 뭐 어쨌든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런 고민과 생각을 하며 생각 근육이 키워진다고. 그리고 생각 근육을 키울수록 자신의 내면이 단단해지고 풍요로워지는 거지. 다시 말하자면 자신만의 성을 쌓는 거지. 그리고 그 성은 크고 단단할수록 좋은 성인 거고. 이 아바이도 이제 막 인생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셈이라 경험이 부족하지만 이런 게 자신만의 주관인 거지. 그런 주관은 다르게 표현하면 기준이야. 나는 자기만의 기준을 만들어 놔야 네가 스스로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인생은 자신만의 것이고 그러니 자신만이 감당해야 하잖냐. 내 기준이 없으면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야 돼. 그 말은 즉 네 삶이 없다는 거고, 너만의 기준, 주관이 없다면 니는 죽을 때까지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자기들이 만족해서 만들어 놓은 것들에 휘둘리며 살아야 돼. 그건 실체. 그러니까 너만의 성을 잘 만들어야 돼. 아주 튼튼하게. 남들이 지 멋대로 성 안에, 네 성 안에 와리가리 못 치게, 지들 멋대로 넘나들지 않게 말이야. 듣다 보니 이런 생각도 들제? 그래, 아바이 당신 말대로 튼튼한 건 오케이, Yes. 근데 왜 커야 돼? 작아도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작아도 되긴 하지. 방금 내가 다른 놈들이 멋대로 들락날락 못하게 튼튼해야 한다고 말했지. 그 말은 즉 누군가 들어올 일이 있다는 거지. 언젠가 네 성 안에 누군가를 들일 순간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 사람은 통행증이 있어갖고 한 번씩 들르는 상인일 수도 있고 시민권이 있는 성내 거주민일 수도 있어. 네 성에서 살고 싶어서 한번 둘러보는 사람일 수도 있고.
자, 미래야, 생각해봐. 네가 성을 쎄가 빠지게 만들어놨어. 근데 개미 한 마리 없고 찬바람만 불어 제껴. 그럼 어떻겠어? 재미없지? 이러면 성을 열심히 지은 보람이 없지. 안에 풀떼기도 자라고 새도 날아댕기고 사람도 왔다 갔다 하고 사는 사람도 있어야 생기가 넘치지. 이 아바이의 비유를 이해했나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냥 딱 말하면 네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네가 품고 지킬 수 있어야 한다는 거. 그리고 하나 더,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도와 포용력을 키운다는 거지. 상인이 온다 했잖아. 각자 파는 물건이 다를 테고 네 혼자서는 성에서 못 살아. 손가락 쪽쪽 빨다가 쫄딱 굶어 뒤진다고. 어찌 저찌 먹고는 산다 해도 겨우 풀칠만 할 테고, 재밌고 좋은 거 하고 삶의 질을 올리는 거, 그런 건 뭐 한다고. 많은 상인이 와야 많은 상품과 서비스를 네가 누릴 수 있다 이거지. 네 성에 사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네가 그 상인들을, 다른 사람을 이해해야 그 사람들이 네 성에 들어와서 장사하고 싶어 하겠지. 자, 이렇듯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며 통찰력과 사고력을 기르는 생각 근육을 키우는 크고 단단한 성을 만드는 것에 대해 얘기했어. 앞으로 내가 생각한 것들에 대해 주제별로 얘기할 거야. 자, 그렇다면 얘기하기에 앞서 네가 항상 기억해야 될 거, 그게 뭐냐? 바로 니만의 기준을 만드는 일은 너만의 생각을 한다는 것. 바로 너만의 성을 만드는 거잖아. 그렇다면 내가 말하는 것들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항상 네 기준 외의 모든 것들은 니한테 좋은지 안 좋은지, 이게 맞는지 아닌 것 같은지 따져가면서 버릴 건 버리고 가질 건 가져야 돼. 네 스스로 판단해야 돼. 앞에서 말했듯이 네 인생이니까. 알겠지, 미리야? 자, 각설하고 인생에 관하여 열정적으로 들어가 보자고. Let's get it! 군침 싹 도노. 인생에 관하여. 인생에 관하여 생각한다는 거. 자신의 미래에 관하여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다. 어렸을 땐 하루하루 어떻게 놀지 생각을 한다. 물론 생각도 없이 그냥 살아간다. 그땐 인생에 관한 생각을 하지 않았다. 아마 대부분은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인생이란 걸 생각하게 될 것이다. 나의 나중을, 나의 미래를 생각하게 되는 시기.
개인적으로 나는 중학교 이 학년 때가 그 시기였다. 죽음에 관한 생각으로 한 달을 밤잠을 설쳤다. 죽음 이후를 떠올렸을 때 숨이 턱 막히는 느낌. 그냥 내가 존재하지 않는 느낌. 그 느낌을 상상해보자니 너무 갑갑하고 무서워서 잠이 오질 않았다. 죽음, 나의 머나먼 미래 라고 생각되는
Let's get it.
인생에 관해 진지하게 생각한 두 번째 시기는 중학교 삼 학년에 들어오면서다. 아마 이때가 본격적으로 인생에 관해 고민하는 시기이지 않을까 싶다. 성인일 때의 모습을 상상한다. 돈을 많이 벌려면 좋은 직장을 가야 한다. 좋은 직장을 가려면 좋은 대학을 가야 한다. 좋은 대학을 가려면 공부를 잘해야 한다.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 게임을 그만둬야 되나? 게임을 했을 때의 미래를 떠올린다. 의미가 없다. 이때부터 게임에 흥미를 잃게 되었다. 인생에 관해 생각한다는 것. 나의 미래를 생각한다는 것. 나의 삶의 모습을 본다는 것.
Oh, shut the fuck. Whoa. Shut the fuck. Whoa.
어떤 모습으로 살지 생각한다는 것. 내 모든 고민은 하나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됐다. 내 삶의 이유는 무엇일까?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일까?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인간이라면 누구나 죽는 그 순간까지도 행복을 좇을 것이다. 그렇다면 행복이란 뭐지? 즐거움, 기쁨, 편안함, 만족하는 등 모든 긍정적인 감정 상태에 이르는 것. 행복은 그저 추상적이고 상징적인 것. 그렇기에 우리는 영원히 행복에 다다를 수 없다. 다른 모습으로 포장된 행복을 가질 수 있을 뿐. 그렇기에 잘 살펴야 한다. 친구들과 즐겁게 놀 때, 맛있는 걸 먹을 때, 좋아하는 노래를 들을 때, 좋아하는 영화를 볼 때, 좋아하는 취미를 할 때, 내가 바라는 목표를 이뤘을 때, 조용히 산책할 때, 사랑하는 이와 함께할 때. 행복은 차창 속 풍경 같은 것. 그 찰나의 순간이 행복으로 다가온다. 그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온다. 저 깊은 곳에 나는 안다. 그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그저 평소에 내가 알아차리지 못할 뿐. 그렇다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한 답은 간단하다. 행복한 삶을 사는 것.
사, 사.
내가 만족하는 삶을 사는 것. 내가 미소 짓는 순간이 찰나가 아닌 평생이 될 수 있게 만드는 것. 내가 미소 짓는, 내가 만족하는, 내가 행복한. 모든 기준은 나다. 네가 아닌 나.
인생은 나란의 한 권의 책을 만드는 것. 내가 선택한 것으로 만들어간다. 내가 선택했기에 바로 그 책이 된다. 나이기에 만들 수 있는 책이다. 오직 나만이 만들 수 있는 책. 그렇게 각자 자신의 인생을 위해, 행복을 위해 과거와 현재, 미래를 만들어간다.
음, 괜찮네.
자신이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해가며 자신만의 책을 써내려간다. 죽는 순간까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며 살아간다면 그 마지막 순간에 비로소 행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 마지막 순간에 평안히 미소 지으며 눈 감을 수 있지 않을까? 자, 미리야.
So, no, no, no.
네 생각은 어떻노?
I don't think so. No, no, never, ever, ever, ever.
이래저래 찬찬히 니만의 주관을 세우며 생각 많이 해봐라.
I don't think so.
그럼 이만 끝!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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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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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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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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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두부 참치, 두부참치짜글이, Let's get it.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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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
끝!